찬송가 삼백이십칠 장, 삼백이십칠 장 다 함께 찬양합니다. 주님 주실 화평 믿음 얻기 위해 너는 정성껏 기도했나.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치기 전 복을 받을 줄 생각 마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내 마음을 주장하리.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활동하며 선한 사업을 힘쓰겠나. 자유 얻으려면 주의 뜻을 따라 너의 모든 것 희생하라. 주의 제단에 산 제사 드린 후에 내 맘을 주장하리. 주의 뜻을 따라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주님 주신 기쁨 또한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랴. 주의 제단에 산 제사 드린 후에 내 마음을 주장하리. 주의 뜻을 알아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아멘. 이 새벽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 장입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보시겠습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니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네게 일러준 모든 말을 책에 기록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의 포로를 돌아가게 할 날이 오리니 내가 그들을 그 조상들에게 준 땅으로 돌아오게 할 것이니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우리가 무서워 떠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두려움이요 평안함이 아니로다. 너희는 자식을 해산하는 남자가 있는가 물어보라. 어찌하여 모든 남자가 해산하는 여자같이 손을 자기 허리에 대고 모든 얼굴이 겁에 질려 새파래졌는가. 슬프다 그날이여 그와 같이 엄청난 날이 없으리라. 그날은 야곱의 환난의 때가 됨이로라. 그러나 그 환난에서 구하여 냄을 얻으리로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그들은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며 내가 그들을 위하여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므로 나의 종 야곱아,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이스라엘아, 놀라지 말라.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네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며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 아침을 맞습니다. 이 아침에 또 주님께로 나와 말씀을 듣고 예배할 수 있음이 우리의 기쁨이며 감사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드리는 우리의 찬송과 기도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아름다운 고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우리는 늘 부족하지만 그럼에도 연약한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조금이나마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메말라가는 이 세상에 생명의 샘물을 흘려보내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은 광복절입니다. 일제강점의 어두운 터널을 지나 조국의 독립을 허락하신 주님의 은혜를 기억합니다. 선조들의 피와 땀과 그리고 눈물의 기도를 통해 되찾은 이 땅을 우리가 믿음으로 지켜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분단의 아픔이 또한 치료되게 하여 주시고 남과 북이 복음 안에서 하나 되는 날이 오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이 나라가 또 열방을 섬기는 제사장 나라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몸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가 진리의 굳건히 서게 하여 주시고 세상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유임 목사님 휴가 중에 계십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늘 성령의 충만함과 또 영육간의 참된 쉼과 재충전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으로 고통받는 환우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주님의 치유의 광선을 비추셔서 모든 아픔과 상처가 깨끗하게 낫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병상에서도 믿음 잃지 않게 하여 주시고 고통의 시간이 오히려 주님을 더 깊이 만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주님 앞에 또 구별하여 예물을 드리는 손길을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범사에 감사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또 태의 문을 열어주시길 간절히 원하여서 마음의 소원을 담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드린 손길마다 하늘의 신령한 복으로 채워주시고 땅의 기름진 복으로 채워주옵소서. 이들의 삶과 일터와 또 가정 위에 형통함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제 말씀을 듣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계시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신실하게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성경 통독 범위는 예레미야 삼십 장부터 삼십삼 장까지입니다. 예레미야 삼십 장부터 삼십삼 장까지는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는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약속하시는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장을 위로의 책이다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그동안 예레미야는 계속해서 심판의 그 말씀을 이렇게 전해왔습니다만은 이제 삼십 장부터는 장차 있을 구원과 회복의 소식을 전하면서 앞으로 맺어질 그 새 언약을 약속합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은 십 절 말씀 이제 중간 정도에 보면은 내가 너를 먼 곳으로부터 구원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먼 곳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흩어진 땅, 또 포로로 잡혀간 곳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내 조손, 내 자손을 잡혀가 있는 땅에서 구원하리니 이렇게 했는데, 내, 조, 내 자손이라는 것은 어쩌면 이제 지금 잡혀갈 자들을 말하는 거고 또는 잡혀가 있는 자들을 말합니다. 이들은 이제 칠십 년의 세월이 흘러야 돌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이들을 이 땅에서 구원하시고 또 야곱이 돌아와서 태평과 안락을 누릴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구원의 말씀을 전해 주십니다. 아직 나라가 망하기 그 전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먼 미래의 그 회복을 미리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십 절과 십일 절에서 하나님은 세 번이나 구원하겠다 이렇게 반복하여 약속을 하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시는가? 그것은 첫 번째로 멍에를 꺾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멍에를 꺾으시는 하나님. 오늘 팔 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라. 그날에 내가 네 목에서 그 멍에를 꺾어버리며 네 포박을 끊으리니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으리라. 아멘. 어, 앞서 예레미야 이십팔 장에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그 남의 나무 멍에를 이제 목에 메고 시드기야 왕에게 보여주라 하신 적이 있었습니다. 어, 그런데 거짓 선지자 하나냐가 이 나무 멍에를 꺾어버리니까 이번에는 쇠로 만든 그 멍에를 만들어서 어, 예언하게 하십니다. 어, 우리가 멍에라는 것은 잘 알다시피 어, 목에 걸어서 수레와 연결해서 무거운 짐을 끌게 하는 도구입니다.
이것은 장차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의 그 종살이를 하게 될 것이라는 그런 심판의 상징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멍에를 꺾으시고 또 묶인 포박도 끊으시겠다 하시면서 다시는 이방인을 섬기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유와 해방을 주신다는 뜻이겠죠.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심판하시지만은 때가 되면은 반드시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이스라엘의 죄의 그 문제가 해결되는 날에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어깨에 멍에를 벗기시고 또 사슬을 끊어서 완전한 자유를 주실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정치적인 그런 해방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백성을 여전히 묶고 또 짓누르고 있는 모든 죄의 멍에를 꺾으신다는 뜻입니다. 예수님도 동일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가장 무겁고 힘든 짐이 있다면 그것은 뭐겠습니까? 그것은 죄의 짐입니다. 죄의 짐. 그런데 주님께서는 죄의 멍에를 우리 대신에 지시고 십자가에서 완전히 해결하셨습니다. 이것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참된 자유와 해방인 것입니다. 아, 그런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죄의 멍에를 벗겨주신 다음에 우리에게 새로운 멍에를 심겨주십니다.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오해합니다. 교회에 와서 열심히 찬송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나면은 모든 짐이 다 벗겨지고 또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서 순조로운 삶을 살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도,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도 여전히 우리에게는 고통이 있습니다. 불신자 한 명을 전도하려고 해도 눈물을 흘려야 됩니다. 또 자존심이 상할 때가 있습니다. 또 목자로서의 또 목원 한 영혼을 세우다 보면은 가슴이 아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주님께서는 멍에를 없애주겠다고 하시지 않으시고 당신의 멍에를 함께 매자고 초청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주님이 말씀하신 나의 멍에는 무엇이겠습니까? 나의 멍에. 그것은 우리를 짓누르던 이 죄의 멍에, 또 억압과 속박의 그런 멍에가 아니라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멍에라는 것은 은혜와 사랑 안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그런 사명의 멍에이자 순종의 멍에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십자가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이 말씀은 주님께서 순종하심으로 걸어가신 그 십자가의 길, 그 길에 우리도 함께 동참하라는 거룩한 부르심입니다. 여기에 바로 십자가의 신비가 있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참 불편한 일입니다. 편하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세상적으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길이, 그 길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그 길이라면 아무리 어렵고 괴로워도 그 길은 우리의 기쁨이고 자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십자가는 혼자 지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함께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이것이 진정한 쉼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란 어떤 사람을 말할까요? 그리스도인, 어, 그리스도인은 더 이상 나 자신을 위해서 살지 않는 사람을 말합니다. 이제는 주를 위해서 사는 것을 가장 큰 기쁨으로 삼는 사람, 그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 말합니다. 여기에 우리의 그 정체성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세상에서 내가 얼마나 편안하고 어, 내가 얼마나 순조롭게 사느냐 이렇게 평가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 내가 얼마나 그 말씀에 순종하고 또 그 깊게, 깊게 쓰임받느냐로 그 가치가 매겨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죄의 멍에 아래 눌려 살지 않습니다. 이제는 대신에 구원받은 자로서 이제는 말씀에 순종하면서 주님이 주신 그 사명과 또 사랑의 멍에를 기쁨으로 감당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새로운 멍에를 지는 그런 삶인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새 멍에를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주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는데 우리의 상처를 고쳐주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십칠 절 말씀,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들이 쫓겨난 자라 하매 시온을 찾는 자가 없은즉 내가 너의 상처로부터 새 살이 돋아나게 하여 너를 고쳐주리라. 아멘. 여기 보면 상처가 있다고 하는데 왜 이 상처가 생겼냐면 이 십이 절을 보면은 십이 절에 네 상처는 고칠 수 없는 상처고 또 부상이 중한 상처다 말씀합니다. 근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십오 절에 그렇게 나와 있죠. 뭐 때문에 얻은 상처이냐면 죄 때문에 얻은 상처입니다. 하나님 앞에 신실하지 못했고 또 내가 가정에 신실하지 못했던 그 죄로 말미암아 이런 상처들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실 때에 단지 죄의 멍에만 벗겨주는 것이 아니라 상처까지도 하나님께서는 치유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의 짐뿐만 아니라 죄로 인하여서 남겨진 그 상처도 가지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상처까지도 치유해 주시고 또 하나님의 구원은 죄의 용서와 함께 상처의 치유가 함께 이루어지는 온전한 회복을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마리아 여인에게 그런 하나님의 역사가 임했습니다. 상처가 많은 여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죄의 짐을 벗었을 뿐만 아니라 마음 깊은 그 상처까지도 치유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물동이를 버려두고 자신을 손가락질하던 사람들을 향하여서 달려가서 예수님께 인도합니다. 와서 보십시오. 예수님을 내가 만났습니다. 그래서 상처가 오히려 다른 사람을 살리는 통로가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죄사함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아픔과 상처까지도 싸매시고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에겐 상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상처는 예수 안에서 온전히 치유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누구를 보내준다고 하냐면 우리에게 영도자를 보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영도자. 이 영도자가 누구냐면 우리 구 절에 보면은 내가 그들을 위해 세울 그들의 왕 다윗을 섬기리라. 하나님이 세우신 왕 다윗을 말합니다. 육체적인 그 다윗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메시아, 곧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 되셔서 죄의 멍에를 꺾으시고 상처를 치유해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돌보아 주십니다. 우리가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구원이 여러분의 삶 속에서 온전히 임하기를 바랍니다. 예수 안에서 정말 죄에서 해방이 되고 정말 상처가 치유가 되고 목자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복된 삶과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향해 함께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죄의 멍에를 꺾어주시고 또 상처를 치유하여 주시고 새로운 사명의 길로 부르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우리 민족에게 또 속박에서 해방이 되어서 광복을 허락하여 주셨듯이 우리 또한 주님이 주신 자유를 주를 위해서 사용하게 하여 주시고 사랑의 멍에를 기쁨으로 감당하며 살아가는 또 복음을 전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칠 대 중보 기도 제목입니다. 수련의 달을 맞아 모든 성도들이 영육간의 재충전이 이루어지도록, 둘째로 이 학기 지엔씨 청장년 바이블 아카데미를 통해서 모든 성도들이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도록, 셋째로 폭염과 휴가철에 모든 성도들이 안전하고 평안하며 특히 어르신들이 건강하시도록, 네 번째로 성도들이 중보기도대와 네버 블레싱 사역에 더욱 동참하여 선교적 삶을 실천하도록, 다섯 번째로 다음 세대부와 비전 세대부의 부흥으로 순천의 젊은 세대들을 책임지는 교회가 되도록, 여섯 번째로 통일 선교와 열방 선교를 위해 우리 교회 협력 및 후원 선교사님들을 위해, 마지막으로 가족 구원과 자녀들의 형통과 환우들의 치유를 위해서 주여 한번 부르시고 합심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푸른 한 달을 우리에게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수련의 달을 허락하셨습니다. 저는 이 더운 날씨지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늘 아버지 영육간의 재충전이 이루어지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 삶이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삶에 참된 쉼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학기 지엔씨 청년년 바이블 아카데미를 통하여서 모든 성도들 말씀의 인도하심을 받기를 원합니다. 말씀에 더 집중하게 하여 주시고 참된 양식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지식으로 하늘의 것이 아니라 아버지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 심령의 열매를 보게 하여 주셔서 삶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빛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복음과 교천의 모든 성도들이 안전하고 평안하게 하옵소서. 특히 어르신들 건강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가는 발걸음 아버지 사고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영향을 걸리지 않도록 하나님 늘 지켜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축복 기도되어 주님을 부르신 사역에 더욱 동참하여 선교적 삶을 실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이웃에게 큰 아버지 하나님 위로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각자 있는 곳에서 하나님 우리에게 부르신 또 선교팀을 기억하면서 선교의 삶을 이루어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고 특히 형제들의 비전 세대 부흥이 또 성도의 탈북 세대를 책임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되 하나님 아들의 아버지 하나님의 비전을 찾게 하여 주옵소서. 통일선교 열방선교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또 우리에게 협력 및 후원 선교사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복음의 진실을 들고 아버지 힘있고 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가정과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일, 그리고 아버지 하나님의 일들이 하나님의 채우심과 인도하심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가정 가정권을 위해서 기도하고 자녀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믿음이 아버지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땅 세워졌던 그 말씀들이 헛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가 되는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후손이 후손으로 연결되는 믿음이 연결되게 하여 주셔서 주 하나님 남쪽에 남은 자들이 하나님의 잡으신 아버지 남은 자들이 있음을 믿습니다. 주 하나님 엉겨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들을 통해 다시 아버지 믿음의 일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세대들이 아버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되게 하나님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완전히 여자분들이 있습니다. 마음의 우울증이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의 인성체로 인하여서 하루하루가 아버지 하나님 일도 있습니다. 아버지 변한 자들도 있습니다. 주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깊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모든 수 있도록 아버지 살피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상황 때 아버지 오늘 때 하면 아버지 하나님 여기 모든 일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함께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일들이 아버지 하나님 귀한 아버지 하나님 것들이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